오늘 이야기할 게임은 다크 얼라이언스입니다. 저도 많은 분들이 그렇듯 D&D와 포가튼 렐름에 대한 애정으로 이 게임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액션 RPG의 전투와 파밍, 개성 있는 캐릭터를 통한 co-op 멀티플레이라는 무수히 검증된 왕도를 따른 게임에도 전반적으로 아쉬운 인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게임의 어떤 점이 그런 결과를 만들었는지 제 나름대로 생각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모든 전투 게임은 싸움을 흥미롭게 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합니다. 이를테면 적의 패턴이나 상황에 따라 대응하는 전략적 재미를 주거나 기존 게임들과 다른 새로운 메커니즘을 시도하거나 방심할 수 없는 위험 요소와 상실에 대한 위기감을 주거나 마치 그 상황에 처한 것 같은 몰입감을 주는 연출을 보여주거나 또는 그저 생각 없이 반복하게 만드는 중독적 경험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 게임의 의도는 아마도 패턴이나 상황에 따른 전략적 재미를 주는 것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문제는 정신없는 co-op 전투 상황과 이 게임 최대의 단점으로 꼽히는 애니메이션과 네트워크 문제가 이러한 패턴의 신호나 효과를 알아차리기 매우 힘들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강해지는 적을 상대로 긴장감을 갖게 하는 사망이나 전멸의 페널티가 전혀 없고 그렇다고 연출이나 중독적 경험 같은 것은 개발사의 규모를 생각하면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듯합니다. 잘 만들어진 협동 플레이는 흔히 말하는 팀워크를 게임에서 느낄 수 있는 짜릿한 순간이지만 당연하게도 여럿이 함께 플레이한다고 무조건 협동 플레이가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협동 플레이가 나오려면 우선 다른 사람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느끼는 순간이 필요합니다. 그 유명한 신성한 삼위일체든 합격기를 통해 끊어야 하는 적의 치명적 공격이든 마법 함정이나 자물쇠처럼 전문가의 기술이 필요한 난관이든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는 적이든 잡히면 혼자 빠져나오기 어려운 그룹이든 적대적인 다른 플레이어 그룹이든 말이죠. 다크 얼라이언스에도 이러한 장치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플레이어의 수가 늘어도 적의 숫자는 그대로고 합격기 상황은 있지만 데미지를 좀 더 줄 뿐 큰 차이가 없으며 힐 스킬이 있지만 쿨 타임이 길고 개인 회복 수단이 있고 덫에 걸려도 혼자서도 금방 풀 수 있습니다. 보상으로 얻는 아이템도 오로지 자신만을 위한 것이라 교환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죠. 다시 말해 다크 얼라이언스에서 몰려가서 함께 때리는 것 이상의 의미 있는 협동 플레이는 보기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Co-op 게임은 온라인을 통한 랜덤 그룹 매칭이 필수적입니다. 일부 예외가 있고 어쩌면 이것이 co-op의 미래가 될 수도 있지만 일단 현실을 보면 원활한 플레이어 확보를 위해서 랜덤 그룹 기능이 필요합니다. 랜덤 그룹에서 플레이어의 성장 격차 문제는 어느 게임에서나 다 있지만 다크 얼라이언스에는 이 문제를 더 심화시키는 요소가 있습니다. 우선 한 파티에 중복 캐릭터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각 캐릭터의 성장에 공유가 전혀 없고 레벨과 장비 모두 각각 따로 성장시켜야 합니다. 들어가려는 파티에 제가 키워놓은 캐릭터가 이미 있다면 저는 다른 파티를 구하거나 다른 캐릭터를 골라 새로 키워야죠. 매칭 풀이 크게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컨텐츠 측면을 보죠. 이 게임의 레벨 플레이는 크게 전투와 퍼즐이 5대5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데 퍼즐 파트는 디자인도 꽤 잘 되어 있고 괜찮은 재미를 줍니다. 혼자서 할 때는 말이죠. 문제는 랜덤 그룹에서 퍼즐을 풀겠다고 두리번거리는 것을 기다려주는 플레이어를 만나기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컷신이 스킵되는 빈도만 봐도 알 수가 있죠.
각 미션은 여러 난이도로 반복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는데 현실적으로 보상 때문에 자기 성장과는 상관없이 모두 가장 높은 랭크를 선호합니다. 랜덤 매칭으로 파티를 들어가도 모두 가장 높은 랭크만을 돌기 때문에 여기에 참여할 수 없는 저레벨 플레이어는 soloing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각 지역은 도입, 중간, 보스 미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보스 미션의 대부분 장벽이 없기 때문에 보스만 골라서 잡는 속칭 보스런에 특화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각 미션마다 선호 보상이 있긴 하지만 확률의 차이일 뿐 모든 미션에서 모든 종류의 아이템을 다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시간 대비 보상이 가장 좋은 미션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도 없습니다. 결국 최고 효율 보스런 몇 개만 무한히 반복하는 플레이가 만들어지는데 이런 플레이 방식은 게임을 극도로 반복적이고 빨리 질리게 만듭니다. 이 게임을 하며 저는 여러 번 왜 쿼터뷰 hack and slash로 만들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었는데요. 전작의 노하우를 살리기에도 좋고 애니메이션이나 네트워크 같은 개발팀의 약점도 덜 부각되고 랜덤 컨텐츠를 구성하기에도 용이하고 캐릭터의 개성을 살린 co-op 플레이를 만들어내기도 더 쉽지 않았을까요? 물론 개발사인 모회사인 위저드 오브 코스트가 비슷한 시기에 출시한 다른 게임과의 비교를 우려해서 그렇게 된 것일 수도 있지만 말이죠. 부디 이번 경험을 살려 다음번에는 더 좋은 평가를 받는 게임을 만들어주길 바라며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뵐게요.
Strength of our companionship, silence the shrine, and shown us that together.